네가 체포되던 그날 그 시각에 누군가 공항에 또 있었던 거야. 넌 그놈 잡으려고 간 거고 도망치려고가 아니라. 출국장 입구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그제서야 티켓을 끊으려고 했던 것도 그놈이 안으로 들어갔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들어가서 그놈 잡으려고. 누구야 그 새끼? 누구야 그 새끼! 미래도 버리고 앞으로 어떻게 돼도 상관없다는 사람 공항까지 달려가게 만든 놈 누구야? 기분이 어땠을까? 죽어있는 여은수 옆에 네가 즐겨 쓰던 장미무늬 칼이 놓여져 있을 때, 누군가 여은수 죽이고 네 흉내내고 있다고 생각했을 때, 너 엿먹이고 너 병신 만들려고 연쇄살인인 척 계략을 꾸민 걸 알았을 때 잡아야지. 어? 어떤 새끼인지 눈에 불을 켜고 잡으려고 했을 거야. 왜? 넌 이유 없이 아무나 죽이는 사이코와 스스로 다르다고 여기니까. 죄 지은 사람 전부 죽여도 된다는 과대망상, 그 사이코 새끼들보다 더한 놈이니까. 대사 깔아서 범인도 금방 알아낸 거지. 그치?